자, 여러분 수학원 책 어, 갖고 계신가요? 어, 잠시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이 수학원 개념원리 기본서입니다. 그리고 알피엠 유형서도 있고 여러 가지 개념원리 교재가 있는 시리즈가 있는데 누적 판매 오천만 부입니다. 어, 일로 쭉 쌓아놓으면 구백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그런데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 에베레스트 산을 딱 보면 팔 점 팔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몇 배? 백이 배입니다. 백 배가 넘어요. 그만큼 팔렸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인구가 몇 명입니까? 오천백팔십만 명 약 된다고 합니다. 거의 인구수에 맞먹습니다. 결국 일 인당 한 권씩은 갖고 있다 이거 아닙니까? 이 정도 되면 국민 참고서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근데 왜 이것이 이렇게 국민 참고서가 됐는지 그 이유가 있습니다. 조금 이따 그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국민 참고서가 됐는지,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는지 알려드리고자 하고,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 개념을 갖고 성적을 낸 많은 어, 공신들이 있습니다. 그 공신들의 공부법 하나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이 바뀌어요. 시스템을 갖춰야 됩니다. 그걸 딱 여러분이 오 분만 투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분이면 여러분 확실한 공부법, 영 점 일 퍼센트의 공부법과 그다음에 이 개념 원리가 왜 오천만 부를 판매했는지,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수능과 이천이십이 수능의 차이점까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딱 오 분만 투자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은요, 어, 수학교육 석사 출신의 수학교육 전문가입니다. 어, 개념원리에서 현재 십오 년째 강의를 하고 있겠고요. 어, 지금까지 압도적 매출 일 위 강사입니다. 대표 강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름교육연구소에서 전임교수로 있으면서 수학교육을 전공했기 때문에 석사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저 교수로 저, 있으면서 출강하면서 어, 일 등급 공신비법, 자기주도 학습이죠. 그래서 수학학습법을 천 회 이상 강연했습니다. 강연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강연 지역은요, 서울 전 지역 세 개 시와 서울 여섯 개 구, 그다음에 초, 중, 고, 교사, 학생, 그다음에 학부모까지 강연을 쭉 했습니다. 아, 자세한 내용은요, 초록창에, 아, 아니, 검색창에 예, 개념 원리를 쳐주시고 들어오시면 자세하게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자, 보시고 딱 두 가지입니다. 이천이십일 수능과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의 차이점 궁금할 겁니다. 헷갈릴 겁니다. 명쾌하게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영 점 일 퍼센트 공신들의 수학 백 점 맞는 삼 배수 법칙이 있습니다. 요거 하나 가져가셔도 아주 좋은 시간이 될 겁니다. 왜 걔네들은 수학 백 점을 맞을까? 영 점 일 퍼센트가 될까? 라는 것들 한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천이십일 년도 수능과 이천이십 년 수능의 차이점입니다. 기본서 일곱 개가 있습니다. 수학 상하는 일 학년 때 배웁니다. 수학 일 이 학년 때 배웁니다. 수학 이도 이 학년 때 배웁니다. 여기까지가 문이과 공통입니다.
여기까지가 문이과 공통, 여기가 일 학년, 이 학년. 그리고 확통, 미적분, 기하는요, 학교마다 좀 다릅니다. 이 학년 때 배우거나 대부분 삼 학년 때 배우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학년 수능에서는요, 수학 가형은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미적분까지 몇 권? 여섯 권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 선생님, 여기에는요 수학 이가 없잖아요. 이 수학 이가 없는데 그럼 이건 안 해도 됩니까? 아닙니다. 이 수학 이는요, 다항함수의 미적분이라고 해서 여기서 미적을 기본을 배웁니다. 이 미적분이 미적의 심화입니다. 심화 미적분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일 차, 이 차 함수의 미적을 배운다면 삼 차 함수의 다항함수의 미적을 배운다면 여기는 삼각함수, 지수함수, 로그함수, 그다음에 초월함수, 분수함수 이런 미적분을 배우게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수학 이가 돼야 미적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 여섯 권을 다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능에서는 수학 일하고 수학 이가 단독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수학 일과 확통, 미적분 뭐 한 삼십, 삼십, 뭐 삼십 퍼센트 골고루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 세 개의 책에서 직접 출제가 그렇습니다. 나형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확통까지만 미적분 안 보면 됩니다. 응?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수학원, 수학투, 확통 이게 단독 출제되는 겁니다. 이건 공통과정입니다. 그래서 공통수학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일 학년 때 배우는 것들 이렇게 차이가 있다. 선생님, 요 기하는요? 기하는 빠집니다. 이천이십일 학년 수능에는 기하는 보지 않습니다. 아셨죠? 그러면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너무 간단해 이거는. 여기까지. 문이과 공통이야. 무조건 시험에 출제돼. 어? 이건 일 학년이니까. 뭐 이거 두 개는 무조건 출제돼. 거기서 문과 이 세 개에서 한 개 선택. 이과도 세 개에서 한 개 선택. 근데 문과는요, 가장 쉬운 확률과 통계를 선택할 것이고요. 이과는요, 물론 확률과 통계를 선택해도 됩니다. 그러면 대학 갈 수 있는 대학이 줄어들어. 왜? 이공계나 어, 뭐 이과 성향의 대, 그 과에서는요, 대학에서는 이과생들은요, 반드시 미적분과 기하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하고 와. 이걸 지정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과는 여기까지 해서 이 둘 중에 하나 선택. 문과는 여기까지 해서 하나 선택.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오케이. 자, 이 차이가 있겠고, 어, 그럼 여기에서 이제 영 점 일 퍼센트 공신 팔백 명을 조사했습니다. 일 퍼센트가 아니야. 일 퍼센트가 아니라 영, 백, 백 명 중에 일 등이 일 퍼센트잖아요. 영 점 일 퍼센트, 천 명 중에 일 등입니다. 천 명 중에 일 등. 그러니까 극상위권이야. 음, 팔백 명을, 전국에 팔백 명을 조사했습니다. 이비에스에서 조사한 겁니다. 출전 이비에스입니다. 수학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때 이 위가 문제 많이 풀기. 오, 그래 양치기야. 근데 일 위가 뭡니까? 이보다 세 배 이상 많았습니다. 바로 이 일 위가 개념에 대한 확실한 이해와 숙지였습니다. 근데 좀 심층 취재를 해봤더니 이 문제 많이 풀기를 대답한 학생들도 이 개념에 대한 확실한 이해와 숙지가 된 상태에서 문제를 많이 푸는 겁니다. 결국은 뭡니까?
수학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개념에 대한 이해와 숙지입니다. 어떤 확실한, 확실한. 그러면 수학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방법은 이거구나. 개념에 대한 확실한 이해와 숙지를 하려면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 그래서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음, 조사를 해봤는데, 그래서 이제 이 개념원리 수학원이 그 개념에 대한 확실한 이해와 숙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때요? 개념원리, 개념 기본서가 생긴 겁니다. 개념 기본서. 중학교 때는 없었잖아. 그래서 고등학교 때 개념 기본서가 생기는 거야. 그래서 개념서다라고 말할 수 있겠고, 숙지가 되면 그 다음에 뭐 합니까? 예, 알피엠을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겁니다. 이런 원리가 있는 거예요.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어? 조사를 해서 이렇게 구성되어 있겠고요. 그러면 그 학생들은요, 어떤 원칙을 갖고 공부를 했느냐? 개념에 대한 확실한 이해 숙지를 하기 위해서 삼 배수 법칙을 적용했습니다. 조사했습니다. 그래서 영 점 일 퍼센트 팔백 명과 선생님이 그 교육연구소에 있는 일 등급, 바로 사, 상위 사 퍼센트 이내죠. 상위 사 퍼센트 일 등급이라고 합니다. 팔천육백사십 명 조사했습니다. 그리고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사만 오천육백 명을 조사했습니다. 근데 그 등급 간이 왜 등급이 결정될까라고 조사했는데 공부하는 시간 비슷했어요. 누구나 공부합니다. 근데 차이가 나는 게 있더라는 겁니다. 그 차이가 뭘까? 바로 조사한 게 뭐냐면 바로 배울 학, 그다음에 익힐 습이었습니다. 이 배우는 시간은요, 거의 다 비슷했어. 학교에서 배우고 인강으로 배우고 그다음에 학원 가서 배우고 그다음에 과외로 배우고 아니면 뭐 이렇게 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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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 전부 다 학학됐어. 학학거리고 있어 지금. 응? 그런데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을 구별짓는 것은요, 이 습에 있었습니다. 한 시간을 배웠잖아. 일 등급은요, 세 시간 이상 자기만의 정리. 습은 익힐 습, 나만의 정리입니다. 뭐라고요? 나만의 정리. 세 시간 이상 나만의 정리를 했고 확실하게 이해와 숙지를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등급은요, 두 시간. 삼 등급은요, 한 시간이 조금 안 돼요. 한 약 오십 분? 응? 그냥 배운 거 그냥 숙지하고 끝난 겁니다. 알겠죠? 근데 삼 등급 미만, 바로 중위권이죠. 어? 사 등급, 오 등급, 육 등급, 칠 등급, 팔 등급. 중위권 미만들은요, 한 시간을 배웠어. 아, 끄덕거렸어. 열심히 대답했어. 딱 덮어. 영원히 열어보지 않아. 나만의 정리가 없었어. 그러니까 하루 종일 하각하각 거려도 단과 듣고 과외하고 인강 듣고 그래도 성적이 나오지 않는 거야. 그거구나. 습에 있구나. 그래서 교육학자들이 말하는데 학의 시간이 시간을 이십오 퍼센트면 습은 칠십오 퍼센트. 즉 몇, 몇 배? 바로 세 배. 바로 그래서 삼 배수 법칙. 학습에서 습에다가 몇 배? 세 배 이상 시간 투자를 해라. 그래서 정말 공부 잘하는 애들은 어디 있느냐면 기숙사에 있습니다. 학원 못 다녀. 어?
거기서 자기만의 나만의 정리를 하는 거야. 그래서 개념원리 기본서하고 개념원리 인강 하나 딱 담아가. 그래서 학교 좀 무한 반복할 수 있잖아. 자기가 몰랐던 개념들을 부족한 게 무한 반복할 수 있잖아. 담아가서 선생님 제자 많이 그, 그 그렇게 있습니다. 기, 기숙사에 있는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습을 합니다. 나만의 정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끝난다. 학원 뭐하러 다녀? 이 습하는 습관만 쌓이면 끝나는 겁니다. 기본서와 인강 하나 있으면 끝나는 겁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 개념원리 기본서가 이 습에 기반한 기본서, 개념서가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느냐? 바로 실사용자 의견 반영을 했어요. 그래서 학생, 교사, 학원 강사 몇 명? 오백 명. 오백 명을 조사한 겁니다. 설문조사했고 그들을 인터뷰했습니다. 소비자의 니즈를 분석했고 그다음에 학생 실사용 의견 반영을 했고 현장 강의 노하우를 반영한 겁니다. 그래서 구성된 건데 그 구성을 딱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먼저 개념이 쫙 있지 않습니까? 거듭제곱과 거듭제곱근. 어, 수, 수학원 맨 앞에 보면 이렇게 수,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거듭제곱과 거듭제곱근. 응? 되어 있는데 거기서 개념을 쭉 잡아줍니다. 자세하게 쭉 설명해놔요. 어? 해놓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바로 두 번째 넘어가는 게 아니라 바로 개념 원리 익히기를 바로 거기에 따라서 풀어줍니다. 연결시켜놨어. 여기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푼 다음에 뭐합니까? 필수 예제를 풉니다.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개념이다. 뭐라고? 여기까지가 개념이다. 그러니까 문제까지 적용시킨 게 개념이야. 공식을 증명했어. 그 공식을 문제에 어떻게 적용되는지까지 보는 게 개념이다. 그런 다음에 확인 체크를 풀어봅니다. 비슷한 유형이 나와요. 그럼 내 손으로 풀어보는 겁니다. 여기가 습, 나만의 정리 시간이다. 숙제입니다. 이렇게 구성하시면 될 거고요. 이렇게 활용하시면 될 거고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연습 문제, 습입니다. 실력 up, 내가 연습했던 것을 한번 적용시킬 수 있느냐. 이 실력 up에는 팔학군 기출문제, 내신 기출문제, 그 다음에 교육청, 그 다음에 평가원, 수능 기출문제를 담아놨습니다. 그리고 난이도가 높은 문제는 여기 큐알코드를 찍어놨습니다. 여러분이 스마트폰을 딱 찍으면 바로 해설이 딱 나옵니다. 선생님이 또 딱 튀어나와요. 풀어줍니다. 한 문제도 빠짐없이 싹 다 여기 나와 있는 모든 교, 개념, 공식 하나도 빠짐없이 다 증명해드립니다. 그리고 한 문제도 빠짐없이 싹 풀어놨습니다. 이것 빼고도 나머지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걸 얻다가 선생님이 개념원리 인강했다가 올리원 유일한 사이트입니다. 아이매스 점 티비. 어? 이거 치기 힘들잖아. 어? 어떤 사이트도 없습니다. 아이매스 티비에만 있습니다. 올리원입니다. 검색창에 개념원리 치십시오. 바로 연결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어, 이렇게 만났으니까 선생님이 어, 이게 이탈리아 토리노 박물관에 있는 전시되어 있는 겁니다. 바로 어, 신이죠. 신. 사람은 아니겠죠. 앞머리가 긴 장발입니다. 긴 머리가 대머리예요. 어? 그리고 양 어깨에 긴 날개가 있고 뒷발축에도 작은 날개가 있어요. 그리고 왼손에는 이거 저울이죠. 천칭 저울을 갖고 있습니다. 오른손엔 잘 안 보겠지만 칼을 꽉 잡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써있는 서문을 직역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 앞머리가 긴 이유는 사람들이 나를 알아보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고, 혹 알아봤다라면 쉽게 붙잡게 하기 위함이며, 뒷머리가 대머리인 이유는 내가 지나가면 붙잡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고, 양어깨와 뒷발축에 크고 작은 날개가 있는 이유는 사람들 앞에서 최대한 빨리 사라지기 위함이다. 나는 기회이다. 바로 기회의 신 카이로스입니다. 왼손에 저울이 있는 이유는 기회가 왔을 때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판단하기 위함이고, 오른손에 꽉 잡고 있는 칼은 옳다고 판단됐을 때 칼같이 주저없이 결단력을 촉구하기 위함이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구입한 이 개념원리 기본서와 참고서와 선생님이 음? 여러분의 수학 백 점의 기회가 됨을 확신드립니다. 지금까지 개념원리 대표 강사 이지훈이었습니다.